옆으로 누워 몸통 회전하기.
편하게 옆으로 누워주세요. 무릎은 골반 정도 높이로 구부려 주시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끼우시면 허리가 훨씬 편해집니다. 위쪽 팔을 가슴 앞에 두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팔을 몸 뒤로 넘겨주세요. 손끝을 따라 시선을 움직이면서 목과 어깨가 자연스럽게 회전되도록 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에 적당한 힘을 주시고 등 중간 부분이 서서히 열리는 느낌을 집중해서 느껴보세요.
반대쪽.
반대편으로 돌아 누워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볼게요. 누운 방향만 바뀌고 무릎 각도와 골반 위치는 동일하게 유지해 주세요. 팔을 넘길 때 반대쪽 어깨와 날개뼈가 바닥에 가까워지도록 해주세요. 손끝을 따라 시선을 움직이면서 가슴이 열리고 등이 부드럽게 회전하는 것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반복.
다시 처음 방향으로 누워서 무릎과 다리 위치를 안정적으로 잡아주세요. 이번에는 팔을 조금 더 멀리 뻗으면서 회전해 주시고 숨을 내쉴 때 동작이 더 깊어지도록 합니다. 등과 어깨 뒤쪽이 시원하게 풀리면서
처음보다 더 부드러운 움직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반대쪽.
몸이 충분히 풀렸으니 회전 범위를 조금 더 넓혀서 가슴이 바닥 쪽으로 충분히 열리도록 해주세요. 시선과 호흡을 부드럽게 연결하면 목과 어깨도 함께 이완됩니다. 이 동작이 끝나면 상체가 가벼워지고 어깨와 등의 긴장이 많이 완화될 거예요.